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2020년도 거의 끝나가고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하트시그널 2017년 초에 촬영을 했거든요. 한 3월 정도? 이미 이제 하트시그널 끝난 지도 벌써 이제 3년이 다 돼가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보니까 이런 것들을 말해도 되는가 약간 이런 생각 때문에 조금 고민을 많이 하기는 했었는데, 아직도 이렇게 궁금해 해주시는 분들이 많고 이제 시즌3도 끝났으니 좀 솔직하게 한번 적나라하게 말씀을 드려도 괜찮을 것 같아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가 순한 맛, 매운맛 가리지 않고 모든 걸 솔직하게 여기서 오늘 다 털어놓고 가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준비한 답변 보러 가실게요. 짜잔! 시그널! <laughs> 처음 출연할 수 있었던 경로가 궁금해요. 뭐 다들 섭외인가요? 신청인가요? 진짜 저는 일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인스타 DM으로 안녕하세요 이러면서 이렇게 모르는 분이 이제 DM이 온 거예요. 사실 그때는 제가 인스타 뭐 팔로워도 그렇게 많지 않았고 한 뭐 몇백 명? 그게 전부였고 그냥 정말 친구들이랑 소통하고 가끔 뭐 공연 관련된 거 올리고 그랬던 인스타였어요. 근데 DM을 통해서 섭외가 되었고요. 채널A가 지금 엄청나게 좋은 방송들을 많이 만드는 방송사잖아요. 근데 사실 정말 하트시그널 하기 전까지만 해도 뭐 채널A가 에서 그렇게 대표 프로그램도 없었고 그나마 알던 방송사가 뭐 3, 4? 그리고 JTBC가 저는 끝이었어요. 아, 프로듀스 101 엠넷? 뭐 요 정도? 근데 채널A라고 하니까 저는 잘 몰랐어요. 그래가지고 아, 그런가 보다 하고 우선 미팅을 하러 갔어요. 뭐 저는 사실 이게 무슨 프로그램인지도 몰랐고 한번 뵙고 얘기를 하자고 그래가지고 딱 갔어요. 근데 잘 기억은 안 나지만 제가 기대했던 방송국은 MBC면 그러니까 진짜 이 건물 통째로 다 MBC, 뭐 이 건물 통째로 SBS 이거여야 되는데 건물 통째로 채널A는 아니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뭐 아니면 제가 미팅을 했던 장소가 뭐 다른 사무실이 있는 곳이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래서 제가 딱 가면서 아, 이거 약간 사기인가? 약간 뭐 이상한데 나 섭외돼서 가는 건가? 약간 진짜 이렇게 생각했어요. 우선 가서 되게 시니컬하게 이렇게 앉아있었어요. 아마 그 제작진분들이 제가 되게 싸가지가 없다고 <laughs> 생각하셨을 수도 있어요. 제가 그 인터뷰할 때도 약간 아, 모르겠어요. 아니요? 막 이랬는데 사실 그때 제가 시차 적응이 안 돼서 피곤했던 것도 있었고 약간 방송국 건물이 좀 이상해서 약간 이게 사기인가? 이런 생각도 있었고 그런 거 있잖아요. 옛날에 뭐 이렇게 걸그룹에서도 항상 그거 시크한 이미지가 한 명 있는 것처럼 저를 약간 차도녀 이미지로 저를 섭외를 하지 않으셨을까. 그때 제가 되게 약간 자켓에 막 이렇게 입고 갔었거든요. 뭐 그거는 어디까지나 정말 제 생각이에요. 근데 막 저 스테이크 별로 안 좋아하고 와인 안 좋아하고 저 소맥 좋아해요 막 이렇게 얘기하니까 되게 놀라시는 거예요. 그리고 막 저 진짜 곱창 너무 좋아하고요. 닭발 소주 진짜 좋아하고 막 이러니까 막 그거를 조금 되게 재밌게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지금 생각하면 웃긴데 그때 25이었잖아요. 근데 제가 근데 이렇게 방송에 나오면 결혼을 해야 될 수도 있는데 저는 좀 빨리 결혼을 하고 싶다. 다시 전화가 오시는 거예요. 저희 그 PD님이 너무 마음에 들어 하셨다. 그래서 한 번 더 봤으면 좋겠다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 약간 의외여서 뭐지? 내가 왜 마음에 들지? 정말 두 번째 면접을 보러 갔어요. 두 번째 면접을 보러 갔는데 저 모르겠어요. 뭐 한국에서 안 만나봤어요. 막 이러면서 또 되게 막 이렇게 되게 뚱하게 인터뷰를 뭔가 해요. 근데 되게 막 세린 씨 너무 재밌었다고 막 내가 생각했던 방향이랑 너무 다르게 흘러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러고 제가 스키장을 갔나 아무튼 그랬는데 전화를 받은 거죠. 아, 세린 씨 저희 픽스 됐다고 몇 월 며칠 날 어디로 오시라고. 그래서 약간 벙쪄가지고 네? 이래. 근데 저보다 더 어린 분들도 있죠? 제가 나이 제일 많은 거 아닌가요? 어떤 분들이 나오시나요? 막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차에서 스키장을 가는 길이었는데 같이 가던 언니가 차에서 야, 너 그거 뭐 짝 같은 거야? 그거 하지 마. 너 나중에 흑역사 돼. 막 이랬는데 아 진짜 그런 거 또 거기서 또 고민이 시작이 된 거예요. 제가. 그래서 어영부영하다가 날짜는 지나가고 막 페이스북에 하트 시그널을 쳐봤어요. 근데 하트시그널 페이지가 있는 거예요. 거기에 약간 무슨 클립 영상 같은 게 있었어요. 오늘 집에 가고 싶지 않을 때 보내는 시그널은? 막 이러면서 그게 막 티저 영상인 거예요. 그래서 아, 망했다. 나는 솔직히 말해서 제가 뭔가 B급 감성에 뭔가 진짜 이상한, 그때만 해도 되게 막 그런 일반인을 대상으로 해서 악마의 편집을 하고 막 이러는 방송사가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 진짜 망했다. 나는 이제 또 나도 악마의 편집의 희생양이 되겠구나. 막 이래서 엄청 걱정을 했어요. 그거를 솔직히 첫 촬영 하루 전이 아닌 뭐 일주일 전에 발견했다면 전 안 한다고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이미 다 뭐 하기로 했으니까 우선 갔어요. 근데 들어가기 전에 마이크를 이렇게 꽂고 막 이럴 때 제 담당 작가님이 계셨어요. 그래서 그 담당 작가님한테 제가 어제 페이스북에서 이런 영상을 봤는데 진짜 이상한 거 아니냐, 진짜 막 이상한 막 B급 막 그런 야한 느낌의 프로냐, 막 제가 너무 걱정을 하니까 작가님이 제 손을 이렇게 잡으시면서 세린 씨 진짜 걱정하지 마세요. 세린 씨 인생에 진짜 예쁜 추억 하나 만들어 드릴게요. 동화책 같은 그런 추억 하나 만들어 드릴게요. 이렇게 얘기를 너무 제 눈을 보시면서 이렇게 믿음직스럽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우선 그래 이렇게 하고 믿고 우선 촬영을 들어갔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촬영 전의 이야기고요. 그리고 정말 기대한 것과 같이 작가님은 약속을 지켜주셨어요. 저희 그 누구 하나 악마의 편집 없이, 그 누구 하나 밉보이게, 그 누구 하나 얄미워 보이게 나오는 사람 하나 없이 그 사람 매력을 정말 최대치로 끓여서 정말 아름답고 예쁘게 만들어주셨더라고요. 제가 끝나고 진짜 진짜 감탄했어요. 그리고 그 약속을 지켜주신 작가님한테도 되게 감사했어요. 촬영하고 있을 때 앞에 스태프가 몇 명이 있나요? 장면마다 달랐던 것 같은데 이렇게 움직이는 장면이나 뭐 밖에 있을 때는 뭐 카메라가 따라다니기는 해요. 집에 있을 때나 그거는 거치 카메라가 좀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온갖 집안 곳곳에 있어서 아마 제가 보기에 1, 2층을 합쳐서 50대 이상은 되지 않았을까. 식사하거나 이럴 때는 좀 디테일하게 여러 명의 감정선을 담아야 되니까 작가 감독님들이 계셨었어요. PD님들, 카메라 감독님들이 다 계셨는데 뭐 그냥 방에서 혼자 막 있고 그럴 때는 그냥 거치 카메라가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솔직히 다들 그러잖아. 왜 쟤는 집에 들어오자마자 물부터 달라 그러고
저 물 좀 주시면 안 돼요?
처음 보는 사람들한테 왜 그러냐 이랬는데 저는 여러분 그게 아니고요. 제 시점에서 봤을 때는 딱 문에 들어왔어요. 문이 이렇게 문이 열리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앞에는 촬영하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그러니까 들어오는 걸 찍어야 되니까 어찌 보면 당연한 거죠. 정말 제가 짐을 막 3주 동안 입을 옷을 다 싸왔어요. 근데 어쨌든 저는 그걸 진짜 무겁게 이고 지고 막 드드드드드 막 이러면서 내려왔어요. 그 내리막길을. 그리고 집에 겨우 들어왔는데 딱 보이는 게 이제 작가 감독님들이고, 저는 이게 이런 리얼리티를 처음 해보잖아요. 그냥 카메라에다 대고 작가 감독님이랑 소통을 하는 그런 막 인터뷰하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예능인 줄 알았거든요. 그런 건 줄 알고 그냥 전 들어가자마자 물 좀 주세요. 그러니까 작가님들이 이렇게 작가 PD님들이 날 찍고 있으니까 너무 힘들어서 물 좀 주세요 했는데, 전 절대 제가 처음 본 사람한테 물 달라고는 할 일이 없겠죠. 근데 저한테 막 첫 만남부터 물 달라 그러니까 인기가 없지 막 이렇게 했는데 저는 그 억울합니다. <laughs> 아무튼 그리고 시그널 하우스 안에 스태프분들이 숨어 계시는 건가요? 미션 카드 같은 거 놓고 가실 때요. 그 스태프분들이 계시는 공간이 따로 있었고요. 미션 카드를 두고 가시는 건 대부분 저희가 출근했을 때 저녁 7시까지는 저희가 자유시간이었어요. 그러니까 주중에는, 주말에는 무조건 거기 같이 있어야 되고, 그래서 그 시간에 살짝 두고 가실 때도 있고, 촬영 그 현장에 안 계셨던 분들이 방에다 이렇게 미션 카드를 놓고 가거나 그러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카메라가 이렇게 막 있는데 불편하진 않았나요? 라고 많이 말씀들을 하셨는데, 저는 뭐 제가 관종이라서 그런지 아니면 저는 사실 그전에도 이제 좀 홍보를 하는 직업을 했었어서 그런지 누군가 카메라가 날 비추는 게 되게 좀 자연스러운 편이었고 그렇게 불편하진 않았어요. 근데 약간 그러니까 모두가 날 지켜보고 있다 이런 느낌이 아니었거든요. 왜냐면 정말 만약에 카메라 하나가 나만 이렇게 보고 있다 이러면 좀 부담이 될 수는 있어요. 근데 정말 많은 카메라가 누굴 찍고 있는지도 몰라요. 막 그리고 우리가 막 아이돌처럼 막 빛 들어와서 카메라를 딱 봐야 되고 이런 건 아니거든요. 그냥 내가 이렇게 있는데 자연스럽게 찍는 거기 때문에 그냥 정말 이렇게 그냥 카메라 놓고 브이로그 찍듯이 그런 느낌이었어서 일반인들이었기 때문에 물론 당연히 카메라 앞에서 뭐 이렇게 자연스럽게 뭐 옷을 갈아입거나 뭐 그런 건 당연히 힘들었죠. 근데 그거는 다 시간이 지나니까 적응이 되더라고요. 쉬는 시간이나 촬영 끝나고 분위기랑 제작진들 분위기 궁금해요. 저희가 12시에 문자를 보내요. 12시에 문자를 보내고 이제 카메라를 꺼요. 카메라를 끄고 이제 잘 준비를 하죠. 다 뭐 화장도 지우고 끝나고 제가 처음에는 몇 번 외부에서 회의가 있어가지고 밤에 제가 나갔는데 <laughs> 작가님들한테 작가님 저 잠깐 나갔다 올게요 막 이랬는데 제가 며칠 동안 문자를 못 받았잖아요. 그래서 막 괜찮아요 막 이래 날 막 위로하는 거야. 그리고 막 세린 씨 우리는 세린맘이야. 여기 세린맘들 되게 많아. 세린 씨 팬들 진짜 많아. 막 그게 더 저를 슬프게 한다고 저 위로하지 마시라고 막 이랬거든요. 근데 약간 중간에 이제 매기가 아라가 들어왔잖아요. 저는 근데 그때 약간 이렇게 생각했어. 설마 진짜 내가 너무 인기가 없고 내가 너무 별로라서, 왜냐면 다른 애들이 나보다 너무 예뻤으니까 제가 그때 완전 자신감이 팍 꺾인 상태에서 완전 진짜 아니 한 명이 더 온다는데 여자가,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너무 불안한 거야. 아, 문자를 못 받아서 내가 탈락이 된 건가? 나는 이게 서바이벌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laughs> 요리를 하기 시작해서 겨우 한 표를 받았는데 그것도 뭐 그렇게 오래가진 않았지만 어쨌든. 그리고 제작진들님들이랑도 왜냐면 그분들이랑 저희랑 정말 매일매일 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불편한 것도 하나도 없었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 자, 데이트를 하거나 장을 볼 때 자기 사비로 계산하나요? 네, 사비로 계산했어요. 정말 그러니까 시그널 하우스 안에서 저희가 요리를 하고 이럴 때는 제작진분들이 준비를 해주셨었는데 데이트하고 저 그때 막 캠핑 가고 이랬을 때도 다 제 사비로 계산을 했습니다. 같이 생활하면서 생리현상 그렇게 딱히 생각을 해본 적은 없어요. 근데 저희가 그 마이크를 계속 차고 있거든요. 카메라 켜져 있는 시간 동안 마이크를 켜져 있어요. 근데 마이크가 아시다시피 이렇게 허리에 차고 요렇게 이렇게 옷 속에서 이렇게 넣어가지고 뺐다 꼈다 하기가 되게 불편해요. 문제가 막 화장실을 갈 일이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작가님? 이랬더니 아, 왜냐면 저희가 마이크로 다 듣고 있으니까, 마이크로 상황실에서 다 듣고 있으니까 세린 씨 뭐 화장실 갈 때는 마이크 내려주세요 하고 화장실을 가시래요. 근데 부암동까지 오는 길에 화장실을 가고 싶은데 도착해서 이제 마이크부터 차야 돼요. 마이크를 차고 집에 들어가야 되는데 내가 급해서 마이크 내려주세요 할 시간이 어딨어. 그래서 저는 그냥 갔어요. 이게 뭐 그런 게 거리낌이 없을 정도로 저희가 진짜 분위기가 되게 가족 같았고 저는 그냥 갔던 생각이 납니다. 헤어 메이크업 다 직접 하는 건가요? 네, 직접 하는 거예요. 사실 저는 헤어 메이크업이 있나요? 이랬더니 아니요, 이건 리얼리티이기 때문에 직접 하셔야 돼요. 그래서 와, 그냥 제가 그때 진짜 지금보다 더 똥손이었거든요. 그리고 나중에는 뭐 아시다시피 거의 포기하고 맨날 생얼로 나왔던, 그래서 저는 진짜 화장하는데 너무 오래 걸리고 화장을 잘 하지도 못하고 막 그래가지고 아무튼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옷은 모두 개인 옷인가요? 네, 옷도 모두 개인 옷입니다. 옷도 모두 개인 옷이고 옷을 저희 걸로 입되 컨펌을 받았던 것 같아요. 제가 사실 그때 그 자켓이랑 스커트만 보여드렸지 화가 모자는 안 보여드렸어요. 그거는 그냥 즉흥으로 꼈는데 저는 예쁘다고 생각을 했죠.
그래서 여기 또 질문인데, 솔직히 화가 모자 후회해요, 안 해요? 합니다. 내가 봐도 이상하더라고. 왜냐면 내가 딱 거울로 봤을 때 괜찮았어요, 진짜로. 근데 그 접시를 이렇게 하고 온 것 같이 됐더라고요. 약간 요거 진짜 요렇게 됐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봐도 진짜 부담스러워. 이렇게 이런 느낌이었잖아요. 난 예쁘다고 생각했어. 아무도 생각을 못했을 거야. 제가 모자를 쓰고 왔을 거라고는. 저 모자 뭐지? 벗으라고 말도 못하고, 솔직히 조금 친해진 촬영 중반에 아, 세린 씨 모자 아니야 벗어 막 이랬거든요. 왜냐면 중간에는 내가 막 옷을 입고 오면 작가님이 아, 세린 씨 이 옷 아닌 것 같아, 너무 과해, 너무 과해 막 이러고 막 이랬거든요. 근데 처음에는 아마 저한테 말을 못 하셔서 그런 희대의 최악의 패션이 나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입고 나온 옷 중에 가장 마음에 드셨던 게 뭔지 궁금해요. 첫날 착장에 모자만 빼면. <laughs> 그리고 두 번째로 마음에 들었던 착장은 저희 라운지바에서 파티한다고 이렇게 그 뭐지? 옷 골라주러 편집샵 갔을 때 제 트위드에다가 그 청바지 입고 락스터드 신발 신었거든요. 그때 좀 패션 착장 마음에 들었었어요. 이불킥 장면, 이불킥 장면, 이불킥 장면 너무 많은 거야. 진짜 이해가 안 돼서 왜 이렇게 사람들이 날 응원을 하지? 아니 뭐 커플로 안 이어지는 사람이 나밖에 없었던 것도 아니고 역대급으로 역대 커플 프로가 그때 하트시그널 최초가 아니었잖아요. 근데 그러니까 너무 감사하긴 했는데 이게 이 정도로 애잔한 일인가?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이거 하트시그널 큐앤에이 리뷰를 찍으려고 한번 다시 봤어요. 제가 나오는 장면들만 이렇게. 어머, 진짜 좀 보고 깜짝 놀랐어. 헉, 뭐야? 내가 저랬어? 너무 모든 장면이 그냥 저는 이불킥이에요. 왜 이렇게 주접을 떨었지? 왜 이렇게 막 좋아서 막 혼자 막 아둥바둥 막 온갖 오도방정을 다 떨고 있더라. 막 부끄럽더라고요. 세린아 왜 그랬어? 왜 그랬어? 약간 요런 느낌? 출연을 후회한 적 있나요? 하시는데 출연을 후회한 적은 진짜 한 번도 없어요. 너무 저한테 진짜 뜻깊은 경험이었고 너무 행복한 시간들이었어서 솔직히 한 번도 후회한 적은 없었어요. 네. 진짜로 마음에 드는 사람 없었어요? 아니요, 저는 제가 정말 그 장천 오빠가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제가 그분한테 시그널을 보낸 것처럼 정말 마음이 있었어요. 정말 좋아했던 것 같아요. 진짜 제가 되게 좋아하고 정말 그러니까 오죽했으면 제가 조금 마음이 조금 아플 정도로 좀 마음이 갔었었는데 그래서 데이트도 되게 열심히 준비하고 이랬지만 저도 슬슬 포기를 하게 됐던 것 같아요. 네. 커플이 안 됐는데 촬영 끝나고 방송 기다리는 동안 창피하거나 숨고 싶진 않았나요? 아니요, 저는 이미 포기를 한 상태였고요. <laughs> 촬영 첫째 주에 다 상할 대로 자존심이 <laughs> 많이 상했고, 아, 빵표를 받으면 좀 창피는 하겠다 이 생각이 들었는데 사실 뭐 방송 기다리는 동안 막 창피하고 숨고 싶고 그랬 건 아니었던 게, 저희가 그 마지막에 이제 불꽃놀이를 보러 가잖아요. 시그널 하우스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 저희가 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야, 이거 진짜 우리만 보는 거 아니야? 이걸 누가 볼까? 정말 사람들이 이거 볼까? 이렇게까지 얘기했을 정도로 이게 이렇게 막 이슈가 되고 이렇게 큰 사랑을 받을 줄은 정말 상상을 못했어요. 그래서 막 이게 이렇게 너무 사랑받아 시즌 3까지 생길 줄은 진짜 저희는 아무도 상상을 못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좀 없지 않았나. 네. 솔직히 제가 제 친구들한테만 말하고 아무한테도 말 안 했어요. 직장 동료한테도 말 안 하고 뭐 부모님도 모르셨어요. 진짜로. 이거는 나중에 우리 엄마랑 인터뷰를 해도 되는데, 엄마가 집에서 TV를 보다가 야, 저거 너 아니야? 갑자기 제 방에 있는 저를 불러. 야, 저거 너 아니야? 제가 당황해가지고 어어어어 막 이랬더니 야, 네가 왜 저기서, 약간 진짜 네가 왜 거기서 나와처럼, 야, 넌 저런 거 찍는데 엄마한테 말도 안 했니? 근데 우리 엄마는 그냥 ongoing으로 찍고 있는 줄 알았던 거예요. 그래서 막 야, 너 오늘 이거 입고 가 막 이러는데 엄마 이미 다 찍은 거야, 다 끝났어 이랬거든요. 엄마가 그랬죠. 야, 너 찍는 거 엄마한테라도 말해줬으면 엄마가 예쁜 옷이라도 더 예쁜 옷 하고 엄마가 너를 그 꼴로 안 내보냈을 텐데 막 이러셨거든요. 정말 그 정도로 리얼이었습니다, 여러분. 방송 후 주변에서 연락 왔나요? 막 옛날 썸남 연락이 온다나. <laughs> 안타깝게도 그러진 않았어요. 왜냐면 제가 매력이 없게 나와서 <laughs> 그런 걸 수도 있고, 되게 오랜만에 연락 오는 친구들은 되게 많았어요. 뭐 이렇게 초등학교 친구나 대학교 선배나 약간 TV는 사랑을 싣고처럼 정말 오랫동안 연락을 못했던 인연들이랑 다시 인연이 닿아서 지금까지도 친하게 잘 지내는 그런 경우는 있었는데, 살이 정말 많이 쪄서 한 5kg 정도 쪄서 시그널하우스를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뭔진 모르겠지만 화장도 안 하고 막 이래서 전 썸남이나 전 남친이 연락이 오거나 그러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조심하고 나갔을 텐데 생각보다 별로 인기가 없었을 때의 기분은 하트시그널이 뭔지 몰랐을 때였잖아요. 그래서 고민을 하고 들어간 프로는 아니었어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아, 그냥 할까? 하지 뭐. 이렇게 촬영을 하고 출연을 하는 거에 대해서 엄청 큰 고민을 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생각보다 별로 인기가 없었을 때의 기분이 아니고, 남자분들한테는 아니지만 그 생각보다 정말 시청자분들한테 이렇게 인기가 많아질 줄도 몰랐고 되게 한때일 거라고 생각했어요. 정말 1년 안에는 다 날 까먹겠구나. 정말 아직까지도 저를 이렇게 응원해주시고 궁금해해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저는 오히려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인기가 별로 없었을 때의 기분이 아니고 생각보다 인기가 너무 많았을 때의 기분을 오히려 저는 설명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저는 의외로 기뻤습니다. 시그널 하우스 안에서나 밖에서나 스킨십 금지 조항이 있는지 궁금해요. 데이트할 때 손잡으면 안 되나요? 글쎄요. <laughs> 있어도 저는 몰랐을 거예요. 왜냐면 그럴 일이 없었거든요, 저는. <laughs> 어느 정도 짜여진 대본틀이 있을까요? 이렇게 물어봐 주셨는데 진짜 리얼이었어요. 아니 이렇게 생 일반인들을 다 갖다 두고 정말 그냥 카메라만 찍나? 아니 왜 아무 설명을 안 해주지? 제가 오죽했으면 들어가서 물 달라고 하고 막 카메라에 말을 걸었겠어요. 짜여진 게 너무 없어서 정말 당황스러울 정도였어요. 뭐 이런 건 있죠. 뭐 주말에는 데이트를 합니다. 근데 이번 주에는 남자가 먼저 데이트를 신청을 할 거고, 데이트 누구랑 하고 싶은지 어디서 하고 싶은지 결정해서 데이트 신청 언제 할 건지 이런 거 알려주세요. 이 정도였지 마지막 날 10분 토크가 있는지도 몰랐어요. 정말 그럴 정도로 제가 대본설을 너무 속상했던 게, 왜냐면 사람들이 막 이런 댓글도 있어요. 야, 하트시그널 쳐봐라. 저기에 작가가 몇 명이나 있다. 그거 다 대본 쓰려고 있는 거다 이러는데, 여러분 제가 작가님들이 왜 계시는지를 알려드릴게요. 제가 유튜브도 제가 찍고 이제 편집자분이 계시는데 속기라고 하죠. 제가 말한 거를 다 땁니다. 그래야 이제 어떤 장면을 편집하고 어떤 멘트는 꼭 들어가야 될지, 그리고 내가 무슨 얘기를 했는지 그걸 적어놓지 않으면 이게 정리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작가님들이 많았던 거예요. 저희 하나하나 말하는 거를 정말 그냥 그래서 작가님들이 많았던 거지 대본이 있어서 작가님들이 많았던 건 절대 아닙니다. 아시겠죠? 떠도는 사진처럼 스태프 다 앞에서 촬영하는지 궁금해요. 리얼 일반인 예능 촬영 현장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사진이 이렇게 다니는데 그게 제 사진, 제 인스타에 있는 사진이더라고요. 저는 하트시그널의 촬영장이 이랬다 이러려고 찍은 게 아니고요. 정말 그냥 저 마지막 날 제가 진짜 펑펑 울었어요. 진짜 3주 동안 다들 너무 정이 들고 스태프분들 뭐 출연진 다 너무 정이 들어서 그냥 그 마지막 날의 모든 풍경을 제가 간직을 하고 싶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날은 셀카도 진짜 많이 찍고 내가 3주 동안 찾던 마이크 막 이러면서 막 되게 모든 사진을 다 찍고 온 집안 곳곳을 시그널하우스 온 집안 곳곳을 다 찍었는데, 그때 그 사진은 제가 정말 해명하고 싶고 아마 제작진분들한테도 제가 너무 죄송한 게 그게 매일의 장면이 아니었어요. 그냥 정말 마지막에 최종 선택 문자를 보내기 전에 저희가 모든 시즌마다 최종 만찬을 하잖아요. 그 마지막 피날레 장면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카메라가 많은 거지, 평소에는 진짜 카메라 한 두세 대밖에 없이 밥 먹어요. 미묘함, 그 마지막 식사 자리에 보이지 않는 총격전을 찍기 위해서 그렇게 많았던 거지 원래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 인터넷에 떠도는 사진, 제 사진, 그 누가 퍼가신 거예요? 그 사진만큼 정말 모든 사람이 막 앞에 막 이러고 진치고 있지 않아요. 진짜로. 너무 리얼인데? 약간 이런 느낌이었지. 막 카메라 때문에 불편해. 막 카메라가 계속 날, 화려한 카메라가 날 조명을 비추고 있어. 막 이러지 않았어요. 정말 정말 그 흔한 조명조차 없었어요. 그래서 오히려 하시 필터라는 말이 나오지 않았을까.
아마 후보정을 하신 것 같더라고요. 밥 먹을 때 불편했던 거 한 개 있어요. 와, 맛있겠다 했는데 이거 자꾸 찍어야 된대요. 인서트 딸게요 이러면서 막 보글보글 하는 거 이렇게 가까이서 찍는 거 있잖아요. 클로즈업. 아, 나 좀 빨리 먹고 싶은데. 아니, 그리고 나서 한 3주 동안은 그게 너무 익숙해지니까 정말 집에 와서 밥 먹는데 갑자기 밥 먹기 전에 이렇게 기다려. 엄마, 너 왜 안 먹고 뭐하니? 아, 인서트 안 따지? 이러면서. 하트시그널 하면서 밥 먹을 때 불편했던 이유는 진짜 딱 하나였어요. 인서트 따는 거. 그리고 반주를 많이 못한다는 거. 술이 정말 종류별로 있었어요. 근데 제가 보기엔 제작진분들이 한 3주 동안 이렇게 먹겠지 생각을 하고 두셨는데 아마 그게 일주일도 안 돼서 다 동이 났을 거예요. 정말 오죽했으면 마지막에는 저희가 막 술을 먹는데 그 맥주 좀 머그컵에다가 따라 드시라고 <laughs> 그럴 정도로 정말 저희는 리얼이었습니다. 야외에서 데이트할 때는 카메라 스텝이 따라다니면 안 부끄럽나요? 저희 때는 일반인이잖아요, <laughs> 저희가. 물론 카메라가 따라다니니까 사람들이 막 쟤 뭐야? 막 쟤네 뭐야? 막 이렇게 궁금해는 했어요. 근데 이제 뭐 시즌2, 시즌3 정도 때는 뭐 이렇게 일반인이 커플로 데이트를 하는데 카메라가 따라다녀. 쟤네 뭐지? 아, 약간 일반인 썸프로인가 봐, 하트 시그널인가 봐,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하셨겠지만 그때만 해도 아무도 몰랐으니까. 그러니까 약간 이런 건 있었어요. 촬영하니까 막 카메라에 막 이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우르르 막 궁금해서 와요. 그래서 뭐야 뭐야 쟤네 뭔데 뭐야 막 이러면서 가는 그런 게 좀 민망했을지 막 사람들이 막 인파를 막 몰고 막 그런 건 전혀 없었고요. 오히려 저는 관종이라서 재밌었던 것 같아요. 네. <laughs> 하시 시즌 중에 객관적으로 가장 재밌다고 느꼈던 시즌. 솔직히 말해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가장 날것 그대로, 가장 정말 그 생 일반인 리얼 그대로의 재미는 시즌 1이 최고라고 생각해요. 설레임과 그런 게 좀 레전드였던 건 제가 보기에 시즌 2. 시즌 3는 정말 그 비주얼적인 그 여자분들 비주얼이 너무 이쁘시더라고요. 그래서 완전 저는 무슨 순정 만화를 보는 것 같았어요. 저는 시즌 1 때도 그 비주얼 쇼크를 잊을 수 없어요. 정말 와, 세상에 이렇게 예쁜 여자애들이 있구나 싶을 정도로 진짜 놀랬거든요. 시즌 2에 어떻게 저 일반인들 또 저렇게 예쁜 애들을, 예쁜 분들을 데리고 왔지 할 정도였는데 시즌 3는 완전 그냥 뭐 다 배우야 뭐야 막 쟤는 너무 주접을 떨었다. 어떡해. 이러면 안 돼. 다시 출연할 기회가 있다면 시즌 2, 3 중에 어디? 어딜 가도 솔직히 빵표 아니었을까요? 하트시그널 시즌2 또는 3에 출연했다면 남자 누구에게 문자를 이렇게 하셨는데 저는 되게 스마트한 남자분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시즌2였다면 제가 아마 김도균님을 좋아하지 않았을까 싶고 시즌3에선 천인우님한테 문자를 보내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김도균님이 진짜 좀 멋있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느 행사를 갔었어요. 근데 정말 얼굴 작으시고 정말 너무 잘생긴 분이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분 근데 약간 김도균 씨 닮았다 했는데 그 행사 직원분이 아, 방송 너무 잘 봤어요. 아, 저분 김도균 씨구나. 진짜 실물이 너무 잘생기셨더라고요. 그래서 좋으셨겠다. <laughs> 주책이야. 아무튼 네, 그랬고요. 시즌2, 3에서 친해지고 싶은 여자는 시즌2에서는 김장민님이랑 오영주님이 같이 이제 유학을 하신 분들이니까 되게 궁금했고, 시즌3에서 친해지고 싶은 여자는 서민재 씨. 왜냐면 서민재 씨가 약간 직업적으로 좀 뭔가 되게 특이하시고 멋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언니기는 하지만 되게 배우고 싶은, 우상으로 삼고 싶은 분이신 것 같아요. 되게 멋지시고 제가 되게 좋아하는 약간 하얀 고양이상이세요. 그래서 너무 예뻐서 제가 서민재님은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출연료는 똑같이 받았어요. 네, 똑같이 받았습니다. 이렇게만 말씀하시면 아실 것 같아요. 네. 하트시그널하고 얻은 것과 잃은 것, 하트시그널 하고 나서 제일 힘들었던 것 중 하나가 인간관계였던 것 같아요. 정말 의도치 않게 사랑을 받았던 거잖아요. 그냥 하트시그널 김세린한테 관심이 있어서 오시는 분들이 꽤 많았어요. 근데 저는 그걸 다 내가 좋아서 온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되게 많이 좀 상처를 받기도 했고, 그러면서 정말 더 오히려 얻은 게, 오히려 그 시기가 지나니까 정말 진짜 내 사람이 누군지 알 수 있는 눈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더 좋았고, 얻은 건 진짜 너무 많죠. 하트시그널을 통해 인생에서 제일 크게 변화한 부분은, 여러분들이 저라는 사람을 알아주시게 되고 이렇게 제 거를 봐주고 계시고 저를 응원해 주신다는 거, 제일 제가 감사해야 될 부분인 것 같고요. 언니에게 하트시그널이란, 제가 그 시즌2 리부스트 때도 말씀을 한번 드리기는 했어요. 사람이 살면서 3번의 기회를 얻는다고 해요. 근데 저는 그중 하나가 하트시그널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진짜 너무 감사하고 지금 말을 하면서도 막 소름이 돋는데, 저한테 25살 김세린의 그 반짝였던 그 시간, 그 봄이 다가올 때 그 설렘을 너무 예쁘고 찬란하게 담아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그 감사함을 잊지 않고 누군가가 저를 항상 지켜봐 주신다는 생각하고 그렇게 부끄럽지 않게 예쁘게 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와! 그리고 영롱했던 하트시그널 분위기 잊지 못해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진짜 겨울의 끝자락 봄의 시작에 왔던 그 설레임을 너무너무 예쁘게 그려주셨던 제작진분들, 그리고 그거를 너무 예쁘게 봐주신 시청자분들 때문에 하트시그널 그리고 지금의 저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같이 오랫동안 그 시간을 추억하면서 하트시그널 하면 많은 분들이 설레는 그런 여러분들의 기억에 오랫도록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셨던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어떠셨을까요? 좀 궁금하셨던 것들이, 그 베일에 쌓였던 모든 것들이 좀 풀리는 기분이셨을까요? 저는 나름 되게 굉장히 솔직하게 답변해드린다고 했는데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도 계속 새삼 느낀 게 정말 감사하다. 정말 이렇게 예쁨을 받고 이렇게 사랑을 받을 수 있다는 것도 진짜 감사한 일이구나. 사실 정말 화면에 TV에 보여줬던 건 저희지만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고군분투를 하시거든요. 저희 하트시그널 때 진짜 정말 그때 너무 추웠어요. 그 추운 날씨에 정말 패딩 껴입으시면서 3월에 저희를 촬영을 해주시고 밖에서 막 촬영하시고 저희는 따뜻한 데서 막 밥 먹는데 저희를 그렇게 촬영해주시고 저희는 그럼 끝이잖아요. 근데 그분들은 그때부터 시작인 거예요. 뒤에서 진짜 안 보이는 곳에서 진짜 밤낮으로 노력해주신 그 제작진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하트시그널이라는 멋진 작품이 나온 것 같아요. 오늘은 그 보이지 않는 주인공 저희 하트시그널 스태프분들한테 박수치면서 영상을 끝내는 걸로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